전방 십자인대를 다쳤을 때 초기에는 통증과 부종이 심하기 때문에 고정과 얼음찜질 그리고 휴식을 통해서 추가적인 손상을 방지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이후에는 저희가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 비수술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로 나뉘게 되는데, 비수술적 치료는 환자의 통증이 심하지 않고 불안정성이 심하지 않은 상태에서 동시에 동방손상이 없는 경우, 그리고 활동 요구도가 높지 않은 경우에 제한적으로 할 수 있는데요. 비수술적 치료를 한 이후에도 추후에 수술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판단해서 진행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환자는 수술적 치료를 하게 되는데, 수술적 치료는 크게 자기 힘줄을 쓰는 자가건을 이용하는 경우와 다른 사람의 힘줄을 쓰는 동종건을 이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각각 수술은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환자분의 상태와 수상 정도를 따라서 적절한 치료법을 선택해서 수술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입니다. 십자인대 수술을 한 이후에는 처음 사에서 오 일간 반깁스 고정을 하게 됩니다. 그 기간 동안에 붓기를 빼게 되고, 그 이후에는 무릎 관절을 움직일 수 있는 보조기를 착용합니다. 이후에는 목발 보행을 하게 되는데, 목발 보행은 수술 후 총 사 주, 그 이후 사 주 동안은 목발 없이 보조기만 착용한 상태로 보행을 할 수 있습니다. 청주탑병원은 스포츠재활센터의 수준급의 인력과 기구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재활을 통해서 수상 전에 활동 상태로 돌아갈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